부동산 진검 승부. 안녕하십니까, 진검입니다. 먼저 이거 외겜인데요. 요즘 M자형 탈모가 심해져서 자연스럽게 좀 가린다는 게 좀 머리 모양이 좀 그렇네요. 원판 불련의 법칙이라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럼 좀 꾸미면 좀 낫지 않겠습니까? 본의 아니게 탈모 고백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의 요청 때문에 사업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눈여겨봤고 실제로 여러 투자자분들께 지금 현재 입주의향서를 제출하도록 제가 소개해드렸던 곳이긴 합니다. 요즘 지식산업센터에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여러 시행사 건설업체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지식산업센터를 건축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과잉 공급에 대한 그 우려들이 높죠. 투자자 입장에서야 당연히 임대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매물이 많다 보면은 공실에 대한 위험도도 있을 것이고, 매물이 많으면 당연히 나중에 투자금보다 더 낮은 금액에 매도해야 되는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있으세요. 당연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조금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빗대봤을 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반 물건이나 상품 같은 경우에 소모성이잖아요. 근데 이제 부동산은 여기에 투자 심리, 즉 기대 수익에 대한 게 덧대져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기대 심리, 기대 수익에 대한 것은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차후에 내가 매도할 때 지금 투자금보다 조금 더 나은 이득이 생길 거라는 그 기대잖아요. 그게 투자자의 기본 심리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철저한 입지 분석을 통해서 진짜 괜찮은 입지의 물건, 사업지에 투자하는 전략적인 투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투자 추천, 뭐 추천, 뭐 그런데 뭐 다름이 아니라 독산역 포스코 AP타워입니다. 요즘 뭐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 가성비라든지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때 그나마 이곳이 좀 좋지 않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죠. 위치를 한번 볼까요? 여기가 독산역입니다. 독산역. 독산역인데요. 독산역 2번 출구에서 천재교육 물류센터 있던 곳에 AP타워가 되는데요. 2번 출구에서 이렇게 현장까지 한 3분 거리, 뭐 나쁘지 않은 역세권에 나쁘지 않은 이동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건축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건물명은 아직 가칭이라고 합니다. 가산 AP타워. 위치는요, 금천구 가산동 673, 지하철 1호선 독산역 2번 출구에서 3분 거리다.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고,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중공업지역, 국가산업단지. 여기도 이제 산단 내, 국가산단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임대업으로 들어갈 수 없는, 임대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차후에 이제 일정한 툴을 통해서 임대업을 좀 추가해야 되는 것들, 지금 현재에서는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20층. 건축 연면적은 19,620평, 대지 면적은 2,671평. 용도는 뭐 지식산업센터고요. 공장, 지원시설, 기숙사, 뭐 창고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독산역 2번 출구 정쟁인데요. 뭐 지상철이다 보니까 이 주변에 그렇게 썩 뭐 고가 밑에 있고 여타의 북적북적한 역세권보다는 다소 좀 모양새가 예쁘진 않네요. 예. 여기입니다. 천재교육 R&D 센터. 지금 철거 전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철거가 됐습니다. 여기가 지하철역일 것이고, 철도 지상철이니까요. 후면부는 사실 그 단점으로, 지상철의 단점으로 치자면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소음도 있을 것이고요. 지하철하고는 좀 다르게 지상철이니까 소음도 있을 것이고, 후면부가 이쪽 상권이 단절되어 있다 보니까 출입구도 없고, 출입구는 이제 전면 쪽으로만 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그 지식산업센터 현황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여기 이렇게 이제 지금 현재 있을 건데, 방향으로 보자면, 한 지도로 보면 무조건 위쪽이 북쪽이죠. 예, 북쪽이다 보니까 북서 방향으로 있겠습니다. 이게 지하철이다, 아니 뭐야, 철길이다 보니까 이제 주출입구는 이쪽으로 나게 되겠네요. 바로 옆에 가산우림 라이온스밸리 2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룡 테크노 13차, 에이사이엔드 타워 10차, 17차, 18차, 20차 뭐 이렇게 타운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나홀로 건물도 나홀로 아파트, 뭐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대단지를 이룬 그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 그만큼 그러면 이제 지원시설이라든지 기반시설이 잘 갖춰질 수밖에 없는 입장 것이기 때문에 경쟁업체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타운을 이룬 게 좋겠죠. 뭐 이미 다 지어져 있는 것들이고, 지금 이게 이제 실제로 이렇게 건축물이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겠네요. 지리적으로 보면 바로 뭐 독산역이 아까 그 봤던 고가가 금촌 고가 차도예요. 예, 금촌 고가 차도니까 보면 이쪽에 이제 하안동, 뭐 시청, 광주시청 쪽으로 가는 하안동일 것이고, 여기 이제 뭐 가산 디지털 단지역은 더블 역세권인데 7호선하고 1호선하고 겹치는, 물론 이쪽에가 훨씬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겠죠. 왜냐면 더블 역세권 장점은 뭐 사통팔달의 교통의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리하겠지만, 뭐 여기는 뭐 이미 사업지가 없죠. 이미 들어설 만큼 들어섰고, 그래서 어찌됐든 좀 아쉽긴 하지만 독산역 역세권, 뭐 대륭이나 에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식산업센터에 뭐 아주 이제 독보적인 오래 옛날부터 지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얼마큼 사업 입지적인 평가는 다 끝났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여기니까 바로 이렇게 이제 대로변 2호선에서 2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가는 것들 크게 접근성 면에서는 나쁘지 않다. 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버스 노선도 다음이나 뭐 네이버에 보면 버스 노선 확인해 보면 되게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양을 한번, 이제 분양이 어느 정도 지금 시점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AP타워 지식산업센터 분양 절차는 이미 진작부터 입주의향서 제출이 완료된 상황이고요. 지금 청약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분양 승인이 안 떨어져 가지고 본계약은 한 1월 달에 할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 뭐 11월 달에 한다, 12월 달에 한다 하다 계속 늦어지네요. 그리고 이제 착공에 들어갈 겁니다. AP타워 집중 분석, 수도권 내에 860만원대가 지금 없죠. 근데 여기가 이제 860만원, 평균 860만원대입니다. 뭐 접근성은 아까 살펴보셨다시피 그렇게 뭐 나쁜 편은 아니고요. 가시성도 뭐 아주 상급은 아니지만 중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투자금 대비 기대 수익률, 가성비가 좀 낮기 때문에, 가성비가 좀 지금 현재 투자금, 평당 투자금이 낮기 때문에 이제 주변 시세와 맞춰가지 않을까 판단되어지네요. 금리 인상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 근데 이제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지식산업센터 투자는 소액 투자와 약간 비슷한 형태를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분양대금 10%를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40%의 중도금 대출이 이루어지는데, 그거는 이제 시행사에서 대신 이자를 내주기 때문에 준공 때까지 약 2년 동안은 일단 투자금 10%에 대한 기회비용을 잃어버린 거, 그거 하나 빼고는 실제로 지금 현재 금리 인상은 2년간은 뭐 크게 나하고는 관계없는, 그래서 크게 투자에 미치는 영향은 뭐 없다라고 판단되어지고요.
인기도와 예상 프리미엄은 지금 뭐 물론 이제 뭐 과장되게 입주 의향서를 넣긴 했습니다만 3배수로 분양평보다 3배수로 이미 입주 의향서가 들어왔다고 하니까요. 인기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실제로 가보면 지금 지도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좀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아마 다들 입주 의향서를 많이 냈나 봅니다. 예상 프리미엄은 지금 봤을 때 제 생각으로는 약 거의 한 1,000만 원대가 되지 않을까. 지금 근처 <clears throat> 길 건너에 뭐 현대 뭐 자동차 있는데 그쪽 같은 경우에 900만 원대 지금 평균 900만 원대 하고 있으니까 거기랑 빗대 봤을 때도 40만 원 차이니까요. 그 정도 본다 하더라도 저는 뭐 조심스럽게 나중에 한번 1,000만 원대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 외로 수도권 지역의 성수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성남에 지금 분양하고 있는 곳들 보면은 지금 1,100만원, 뭐 강남하고 가깝다는 이유로 1,100만원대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지리적으로 뭐 다 뭐 좋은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비싸. AP타워 분양 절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 청약을 받고 있는데 호당 1,000만원을 받더라고요. 물론 이제 본 분양에 들어가면 1,000만원을 제하고 분양대금의 10%를 내면 되겠죠. 뭐 청약은 사실상 법적인 효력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시행사에서 청약을 하면 안 되죠. 어떻게 보면 일종의 위법적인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법적인 구속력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는 본 분양을 하려면은 그 분양 승인 이후에 광고라든지 뭐 해야 되는데 그냥 다들 그렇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좀 관할청에서도 놔두는 것 같습니다. 분양 계약 체결은 계약금은 10%고요. 중도금 납부는 보통 1, 2, 3차를 통해서 뭐 3개월 단위로 하는데 분양대금의 40% 이렇게 50%고요. 잔금 납부는 나머지 50%. 착공부터 준공까지 2년이니까 2년 동안은 뭐 10% 놓고 분위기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이후에 잔금 이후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 및 세금 납부를 하고 뭐 선수관리비 예치금하고 그 다음에 뭐 예치를 하고 뭐 계약을 체결하고 입주증 발급받고 입주자 뭐 앞전에 설명드렸던 부분이니까 이건 한번 읽어만 보셔도 분양권 전매 절차, 뭐 분양권이라고 하는 건 소유권 이전 절차 전에 수분양자의 분양권을 매수하는 거, 매도하는 거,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수분양자는 P라고 하는데 이제 프리미엄 수익을 목표로 하는 거고, 매수인은 실수요자이거나 임대수익과 시세 차익을 목표로 한다고 그랬어요. 수분양자의 중도금 대출, 뭐 부가세 조기 환급금 등 모든 권리를 이제 승계받는 건데, 대부분 보면 프리미엄이 있다면 부가세 조기 환급 받은 부분을 제하고 계약들을 합니다. 뭐 당연히 분양대금 완납 후에는 소유권 이전 절차를 해서 뭐 실사용을 하든 임대수익을 뭐 목표로 해서 뭐 임대를 놓든 뭐 이런 것들은 뭐 당연한 결과 같고요.
지금 뭐 진짜 좋은 A급 사업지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이제 그 요즘에 건축 단가도 너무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다 이제 성공 분양을 하다 보니까 토지 가격도 너무 올라서 이제 분양가를 결정하는 요인은 세 가지라고 합니다. 토지대금, 건축비, 공가잡비, 그다음 홍보비 뭐 이런 것들 포함을 하고 자기 이제 수익 마진까지 붙여서 이제 분양가를 설정을 하는데, 두 가지 요인들이 이제 다 지금 다 올랐죠. 그 요건들이 다 금액들이 올라가지고 분양가가 자연스럽게 올라버렸어요. 수도권 내에서는 1,000만 원 이하짜리는 찾아볼 수가 없는, 인서울에서는 1,000만 원 이하짜리 찾아볼 수가 없는데, AP타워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역세권에서 1,000만 원대 이하, 850, 60만원대의 분양가가 가장 큰 게 아닌가 싶습니다. 투자 대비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그 얘기는 시세 차익이라든지 프리미엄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사업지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요. 부동산 투자의 성공은 뭐 행동하는 자의 발빠른 선점에 달렸다. 뭐 부동산 투자는 선점이다. 대부분 뭐 발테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것저것 생각하다가는 순식간에 분양이 끝나버리는 게 뭐 현실이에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번 현장도 한번 가보시고 제가 위치랑 다 알려드렸으니까, 그러면 뭐 제가 좋은 호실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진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